해서 소량 매수했고 15,700원에서 15,800원 여기 내려오면 추매. 이렇게 시나리오를 짜봤어요. 그리고 삐아는 이제 5일선 터치는 해주지 않을까. 뭐야, 삐아 갑자기 가. Oh my god. 돈 못 썼는데 나. 이렇게 가면 어떡해. 17,400원 정도에 걸어볼까요? 이건 어차피 단기적으로 보고 들어간 거니까. <clears throat> 우리 삐아도 가다 마네. 다시 가니? 오, 좋아. 삐아. 저는 17,500원에 걸었어요. <clears throat> 체결 되나 봅시다, 일단. 아, 변태처럼 또 빼네. 또 빼. 저는 시드가 크지 않아요. 아, 체결됐어요. 체결됐어요. 좋아. 삐아 체결.